안녕하세요. 지에스이 주주 여러분. 최근에 중동 지역에서의 갈등이 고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 관련주, 유가 관련주 지에스이가 계속해서 하락해서 아마 여러분들 걱정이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에스이는 시월 이십일 바로 이날 제 유튜브 채널에서 고점이니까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가가 정확히 오천사백십 원, 오천사백오십 원 이 부근에 있을 때 제가 실시간으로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이 영상이에요. 플레이 해보면 보이시죠? 아침에 양봉이었습니다. 오천사백십 원일 때 제가 여기 보이시죠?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저 영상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계속해서 밀려서 이렇게 긴 윗꼬리가 나온 겁니다. 제가 분명히 오천사백십 원일 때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두 눈으로 다 확인하셨죠? 그리고 나서 사천 원대까지 하락한 겁니다. 제가 팔라고 말씀드린 이후에만 삼십 퍼센트나 하락한 거예요. 제가 정확히 예측해 드렸죠. 이때만 하더라도 중동 지역에서 한창 갈등이 한창 고조되어 있을 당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주식은 뉴스만 봐서는 안 됩니다. 종합적으로 다 보셔야 돼요. 저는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어제 장 마감 후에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을 오늘 아침에 시장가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무조건 수익 납니다. 천분이 보셨습니다. 진짜 제 말대로 오늘 큰 상승 나왔죠. 정말 무조건 수익 났죠. 종가 플러스 팔 퍼센트고요. 장중 고가는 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아침에 정말 시장가로 사셨으면 두 시간 만에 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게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으세요. 제가 실제 사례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지에스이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다행히 오늘 이렇게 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하지만 아직까지 갈 길이 멉니다. 오천오백 원까지는 올라가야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까지 손해가 없어지는데요. 지금 보시는 건 천연가스 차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신고가를 유지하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겨울이 다가오는데 유럽에서 천연가스 수요가 늘어나면서 천연가스 가격이 더 상승할 확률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중동 지역에서의 갈등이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 언제 뭐가 터질지 모르죠. 그래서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좋아하실 게 아니라 이 기회를 여러분들 매도, 탈출의 기회로 삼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상승은 유가 상승도 있지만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갈등으로 인해서 상승한 부분이 크기 때문에 갈등이 다시 사라진다면 주가는 원점으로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천연가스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한다면 그때 다시 재상승을 할 거예요. 현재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 매도하시자. 그리고 주가가 하락하면 천연가스 흐름을 보면서 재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요한 건 반등이 나와도 어디에서 팔고 하락했을 때 어디에서 사야 할지 여러분들 감이 잘 안 오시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에스이 매매 신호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매도 타점, 매수 타점이 오면 여러분들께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호 문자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지에스이라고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름, 주소 이런 개인정보는 빼시고 지에스이라고 네 글자만 보내주시고요. 혹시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평단까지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평단과 비중에 맞게 일 대일 맞춤형으로 자세한 대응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셔서 저와 함께 지에스이에서 손실 없이 나오시고 나중에 저가에서 매수하셔서 큰 수익 함께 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이 손실 꼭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